당근 냉동실에 보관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여기 있는 당근을 깨끗이 씻어가지고요. 물기를 다 닦아놨거든요. 아, 이걸 썰어가지고 이렇게 썰어가지고요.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하면 됩니다.
어, 근데 지금 써는 건 깍두기 썰듯이 썰었는데 저렇게 써는 게 맞아요? 어떻게 써는 거예요 원래?
어, 그거는 용도에 맞게 썰어가지고 보관하시면 됩니다.
한석봉 어머니처럼 지금 눈 감고 쓰시는 거예요?
<laughs> 그 정도 되려면 한 십 년은 수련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눈 감으신 것 같은데요, 우리 보니까.
이렇게 썰어가지고요. 어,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밀봉해가지고요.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됩니다. 아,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가지고요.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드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당근을, 어, 이 씻은 당근입니다. 흙을 씻어낸 당근을, 어, 지금 물기를 이렇게 말렸어요. 예, 이것을, 어, 냉장 보관하는 방법, 냉장고에 보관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 랩을 씌우시면 되는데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흙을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말린 다음에 랩을 씌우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랩을 씌우면 간단하죠.
자, 이렇게 랩을 씌워서요. 예. 예, 마트에서 팔 때 이렇게 팔죠. 예, 이것을 냉장고, 냉장실에다 보관하면 오래오래 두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문지로 포장을 했죠. 예, 신문지로 포장을 한 다음에 상자에 넣어가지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지금 겨울이 오잖아요. 아, 그래서 영하로 온도가 떨어지면 그건 조금 문제가 있고요. 예, 영하로 떨어지지 않을 장소에, 예, 서늘한 장소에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 예, 그런데 예, 당근을 더 오래 보관을 하시려면요, 이렇게 당근이 서 있던 자세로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하시면 훨씬 더 오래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흑당근을 보관하는 두 번째 방법, 아, 이렇게 신문지로 개별 포장한 당근을 지퍼팩에, 이런 지퍼팩에 담아서 냉장고 냉장실에다 보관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지퍼팩에 넣어 가지고요, 이렇게 넣어서 지퍼팩이나 비닐에 싸서 넣어도 되겠죠. 예, 이렇게 싸서 냉장고 냉장실에다 보관하면 오래 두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